완전 중앙인 것 같아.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or does it control him?
기술로 세상의 문을 여는 콜마가 가장 자신 있는 우리가 쓰는 이 제품들 사실 다 콜마가 만든 콜마의.
기자님, 네, 기자님들 보고 포즈 3개 정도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왼쪽 봐주시고 포즈 부탁드립니다. 웃을 때 보조개가 매력적인 정원 씨입니다. 오늘도 빛나는 미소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A man who's lived with desire.
네, 기자님들 충분히 촬영하셨나요? 정면 한 번만 좀 더 포즈 취하겠습니다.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or does it control him?
네, 역시 뜨거운 열기입니다. 네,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정원 씨는 들어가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Desire.
네, 정면 보고 기자님들께 포즈 3개 정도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A man who's lived with desire for centuries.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or does it control him?
자, 정면 기준 왼쪽 보시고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코첼라에서 red hair guy로 화제를 많이 모았었죠. 네, 볼콕 한번 부탁드립니다.
A man who's lived with desire.
네, 정면 기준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or does it control him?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기자님들 충분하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희승 씨 무대 뒤에서 잠깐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즈 3개 정도 부탁드립니다.
A man who's lived with desire for centuries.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or does it control him?
네, 정면 기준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날카로운 턱선이 매력적인 카리스마 끼를 가지신 제이 씨입니다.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포즈 부탁드립니다. 볼콕 한번 부탁드립니다.
A man who's lived with desire for centuries.
네, 기자님들 충분하실까요? 네, 그러면 무대 뒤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or does it control him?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or does it control him?
3개 정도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무대 정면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포즈 부탁드립니다.
A man who's lived with desire for centuries.
네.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포즈 부탁드립니다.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or does it control him?
네, 충분하실까요? 네, 그러면 내려가겠습니다. 네, 정면으로 와주시고요. 정면 보고 포즈 3개 정도 부탁드립니다. 서 있는 것 자체가 화보라고 불리는 성훈 씨입니다.
Ladies and gentlemen, tonight we have a very special guest. We have a real
무대 뒤쪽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포즈 부탁드립니다.
A man who's lived with desire for centuries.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or does it control him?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짙은 눈썹만큼 비주얼이 매력적인 멤버십니다. 네, 그러면 잠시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돌아가셔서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운데로 와주시고요. 정면 보고 기자님들께 포즈 3개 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A man who's lived with desire for centuries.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or does it control him?
네. 왼쪽 보시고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onight we have a very special guest. We have
오른쪽 봐주시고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우 씨의 반전 매력이 담겨있는 컨셉 시네마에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or does it control him?
네, 그러면 다음 멤버로 넘어가겠습니다. 잠시 대기 부탁드립니다. 컨셉 시네마 포스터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셨습니다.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or does it control him?
정면 보고 포즈 3개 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onight we have a very special guest.
네, 정면 기준 왼쪽 보시고요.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트 부탁드립니다.
A man who's lived with desire for centuries.
정면 기준 오른쪽 봐주시고요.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or does it control him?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당당한 포즈의 니키 씨였습니다. 볼하트 부탁드릴게요.
Ladies and gentlemen, tonight we have a very special guest. We have
네, 그러면 이제 엔하이픈 멤버 모두를 네, 좀 밀착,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or does it control him?
조금만 더 밀착해달라고 하시죠. 네, 정면 보시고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Ladies and gentlemen, tonight we have a very special guest with us. We have
하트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손하트 부탁드립니다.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네, 정면 기준으로 왼쪽 보시면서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하트 부탁드립니다.
Ladies and gentlemen, tonight we have a very special guest with us. We have
네, 정면 기준으로 오른쪽 보시고 포즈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Man whose live with desire.
화이팅 포즈 한번 해달라고 하십니다. 화이팅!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it?
네, 이번 컨셉 시네마에서 얼마나 다양한 욕망들을 멤버 개개인이 보여줄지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정도로 포토타임을 마치고 기자님들과 엔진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onight we have a very special guest with us.
네, 그럼 오늘 포토콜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12시에 공개되는 디자이어 컨셉 시네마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e question is, does he control
네, 멤버분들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엔하이픈이 쏘는 콜라. 앉아있을 수 있는 곳이 아예 없네. 입장을 할 건데요. 이게 관이 어딘지 모르겠네. 잠시만요. 돌빈관이 뭐야? 나 생전 처음 들어본. 네, 엔하이픈 덕분에 이모가 호강을 다하네. 오! 양옆이 방음벽인 것 같아요. 돌빈관이 무슨 엄청 큰 그거라는데, 잠깐만, 내 자리. 어? 대박! 나 C열 16번인데 끝자리야. 제발 이 사이로 놓아주면 안 될까, 얘들아? 엄청 크잖아. 엄청 크잖아. 화장실 갔다 오는 김에 돌빈관 재입장. 근데 내가 하나도 안 보이네. 뽀로뽀뽀. 돌빈관 재입장.
네, 안녕하세요. 엔하이픈 제이입니다. 다들 이번에 컨셉 시네마 연출 맡은 박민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현장에 계신 엔진분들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점심 먹었어요? 밥 먹었어요? 밥 먹었어요? 밥? 오케이. 네? 하이디라오? 아니 하이디라오 여기 있다던데. 근데 옆방에서 좀 비싸대요 거기. 살 수 있는데 아니요?
아까워요.
<laughs>
여러분 어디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여러분? 응? 인천, 대구,
대구, 제주도? 와, 여태까지 중에 제일 멀다.
제주도.
여러분, 저요 용산에서 왔어요.
네, 용산에서.
용산 한강대로 45.
아, 하이브 주소.
한강대로 42. 여러분 근데 여기서 보면은 제일 그래도 퀄리티 제일 좋았겠다. 저도 여기서 영화 몇 번 본 적 있거든요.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 게 J열 여 가운데 맨 이쪽 J열에서 봤었거든요. 니값 하죠? 맞죠? 네.
형 제일 사라고 했어?
어?
제일 사라고.
딱 좋아.
아 그래?
네, 뭐 어쨌든 그랬습니다.
<laughs> 가위바위보 이기면 가위바위보.
누군가는 이겼지.
누군가는 이겼겠지. Tell me your desire. 아, 이거 진짜 지금 가는 데마다 하는 거야.
밥 잘 챙겨 드시고 추운 날 감기 조심하시고 배고프다. 네, 항상 건강한 하루 되시고 또 저희 앨범 나오는 걸 위해서 찍은 영상이다 보니까 앨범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다들 미리 욕심 많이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오, 여기 좋다.
안녕.
안녕.
그러면 개미녀한테는 뭐라 그래요? ant girl이라 그래요? 아, 요즘 유행어예요?
앤트맨.
ant girl이랑 앤트맨.
여기 되게 무대처럼 생겼다.
그러니까요. 여기가 시원한데.
네, 좋은데요?
근데 영화관이 원래 이런 파란색 불빛이 있나? 되게 예쁘다.
그러니까.
<laughs> 고마워.
전매추 그거. 아, 하이드라 아니야. 여기 삼성동이 우리 전 연습생 때 연습실이거든요. 근처가 프레시빌이라고 있어요. 거기 우리 연습생 때 맨날 가던 식당인데.
맞아요.
불돈가스 이런 것도 팔고 오므라이스 볶음밥, 고추장 삼겹 필라프도 판대요.
고추장 삼겹,
그 우동, 냄비 우동 있는데 맛이 그 좀 비싸고, 그 회오리 오므라이스 그게 8,500원인가 해요. 지금은 아마 물가가 올라서 좀 비싸질 수도 있는데 그 맛있어요.
치엔치 불돈가스?
치엔치 불돈가스.
그게 좀 매워서.
그게 아마 12,900원인가 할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좀
어?
치엔치 불돈가스 그거 꼭 먹어봐요. 진짜.
근데 좀 매워요.
진짜 맛있어요. 네.
근데 좀 소스를 덜 달라 하면은 덜 줘요.
맞아. 덜 맵게 해달라면은 덜 맵게 해줘요.
그 옆에 또 그 치티 중화식탁이라고 그 짜장면집 있거든요.
맞아요.
연습생 때 한번 갔다가 이제 언급을 못하지만 저의 대선배님을 한번 뵌 적이 있어가지고 거기도 한번 가보세요.
맛집 많아요. 맞아요.
진짜 맛있어요.
남산옥이라는 데가 또 건너편에 있어요. 거기 있는데 거기 삼겹살도 구워 먹을 수 있으니까 거기서 먹어도 돼요.
바로 앞에 있어요. 놀랍게도 이 세 식당이 다 거의
한 길에.
한 길에.
도보로 한 1분 거리.
그 골목에 가면 할머니 국수라고 있는데 거기 이렇게 가가지고 그 얌샘 김밥이라고 있어요.
거기 진짜 대박이에요.
얌샘.
그리고 얌샘 김밥 건너편에는 깐부 치킨이 있어요. 알아서 골라서 잘.
사거리의 구석탱이에 부대찌개집 있거든요. 거기도
그 버터 넣어주는 곳.
이태리.
아!
이태리 부대찌개.
맞아 맞아요.
아, 거기는 합동역.
저 아침은 먹었는데 점심은 안 먹었어요.
햄버거 먹었어요.
햄버거.
햄버거 먹었어요.
제이랑 같이 먹었구나.
근데 여기 뭐지? 코엑스도 정말 먹을 거 많던데.
먹을 거 많아요.
안 먹었어요?
왜 안 먹어요?
여기서 먹고 가요. 여기.
먹고 가요, 먹고.
아, 콜라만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타워가 히트인 것 같아요. 지금 돌아다녔는데 그냥 타워만 거의 한 40번 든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네, 해주시죠.
아니 근데 타워 했을 때 엔진이 진짜 많이 웃었어요. 제가 그 같이 있었거든요. 얘 안 웃었어요?
안 웃었어.
그럼 웃었다는 거네요. 안 웃었어요?
아, 비하인드에서 타워 약간 왜 웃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비하인드에서 타워 할지 타워 할지 약간 좀 고민을 많이 하다가 한국인이니까 타워 했어요. 콩글리시. 여러분 쇼케이스 꼭 당첨되길 기원합니다. 이러면 아리랑 건가?
일단 시네마랑 무대 인사가 모두 끝나고 집을 가려고. 아, 너무 쇼핑하고 싶은데? 그렇지만 엄마한테 이 생생한 엔하이픈 실물 후기를 남겨줘야 되니까. 아, 맞아. 제가 약간 운이 반만 좋은 사람이거든요. 너무너무 가고 싶은 간절한 오프가 당첨은 나름 잘 되는데 그 당첨된 사람들끼리 합쳐봤을 때는 그 안에서는 운이 막 썩 좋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왜냐면 오늘도 그랬어. 딱 갔어. 일단 엔진관이야. 근데 일단 어쨌든 시네마에 당첨이 돼서 갔잖아요. 운이 좋은 거잖아. 근데 일단 1차 엔진관이야. 1차 엔진관이었어. 근데 대신에 자리를 봤어. C열 16번이래. 나는 그래서 또 처음에 일반 영화관에서 16번이면 보통 중간쯤 아닌가? 중간이라 생각해서 이제 작년 엔진 선배님들의 시네마 브이로그를 봤을 때는 통로 쪽으로 올라와 주길래 아예 어차피 GV관이 아닐 거면 잠깐만 길 잃었나? 정말 멀티가 아 살았다. 그래. GV관이 아닐 거면 아싸리 통로 쪽을 받고 싶다 했는데 16번이길래 중간인 줄 알고 그래 역시 운이 반만 좋아 이랬는데 입장도 보니까 16번이 통로 끝인 거야. 그래서 오 웬열 너무 숨차서 말을 못하겠어. 아무튼 웬열 통로 끝쪽이다. 그럼 나도 혹시 이러면서 작년에 그 시네마 그때 그 개를 기대하면서 갔는데 어머 아니 글쎄 하필 올해 시네마는 통로 쪽으로 안 올라와 준다지 뭐예요. 괜찮아요. 손하트는 못했지만 시네마에 당첨이 돼서 엔하이픈과의 입덕 후 첫 만남을 하긴 했으니까. 근데 저 일단 이 생생한 속상함을 한번 풀었으니까 길을 찾고 집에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볼게요. 왜냐면 핸드폰 배터리도 넉넉하지 않고 무엇보다 내가 지금 길을 계속 잃을 것 같아요. 같은 애가 뱅글뱅글 돌고 있는 것 같아. 안녕. 이따가 다시 만나요. 이거 봐, 계속 같은 곳이야. 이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
좀 느낌 있게 보여줘.
내가 그래서 울트라 빌린 걸로는 울트라 어디 갔어? 이렇게 찍고 아이폰으로는 이렇게 살짝살짝씩 잠깐잠깐씩 찍었거든?
응, 아이폰이 더 밝고 좋은데?
이거 그냥 밝고 좋긴 한데 봐봐, 얼굴이 깨지지?
아,
근데 쟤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 이거를 봐봐.
우와, 와.
보여? 선명한 거? 보여? 선명한 거?
음, 이러면 울트라가 좋은 거 아니야?
그치. 이거 밝기 이거 누런 거는 보정하면 되는데.
그치?
응.
어, 울트라로 바꿔야 되나? 우리 엔하를 위해서?
아, 근데 아이폰 프로도 생각보다 되게 괜찮더라. 아무튼 첫 번째로 나왔던 게 정원이. 내가 가로로 찍어 아까 그 얼굴 선명하게 잘 보이는 것들을 보여줄게. 이분들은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인데 엄청 오래 기다리셨을걸? 여기 서서 계속?
와, 희승 밤비.
이거.
와우, 소리 크게 해주고. 응?
아니, 정원이가 생각보다 아니, 그리고 얼굴이 약간 TV로 볼 때는 엄청 동글동글하게 애기같이 생겼는데 실제로 보면 약간 좀 어!
진짜? 응. 샤프해?
엄청 날렵하게 생겼어.
보조개 정원이, 정원 정원 하지. 누구야, 누구야?
희승이.
또 빨간 머리 하고 왔네?
이러고 아마 나이 순으로 계속 나온 것 같은데 맞나?
아, 정원이만 먼저 나오고?
응, 리더니까.
아, 밤비, 밤비. 눈망울 봐. 응, 안 빠졌어?
아니, 희승이가 생각보다 너무 예쁘장하게 생긴 거야, 얘가.
눈망울이 빠지지 않았어?
너무 예쁘장하게 생겼어. 아니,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 너무 말랑하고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진짜? 화면이 못 담네. TV랑 다 달라?
아, 뭔가 좀 묘하게 이미지들이 다 달라.
TV에 보이는 거랑?
어. 성훈이도 TV로 볼 때는 오히려 성훈이가 좀 예쁘장하게 생겼을 것 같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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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눈망울 막 엄청 반짝반짝하고 막 이렇게 생겼을 것 같잖아. 근데 오히려 실제로 보면 성훈이가 좀 깔끔하게 시원하게 생겼고, 어, 편지 받고 손 다 잡아주고 간다고.
응. 어, 편지 받았어. 어떡해, 어떡해.
다 잡아줬어. 이거 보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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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우.
다 잡아주고 다녀.
당첨된 사람보다 당첨 안 된 사람들이 더 좋아. 나는 좀 됐는데. 여기.
당첨됐는데 손도 못 잡고 왔어?
음. 저번에는 통로도 돌아주더니 이번엔 통로도 안 돌아주고 제이크다.
제이크다.
아니 제이크가 얼굴이 진짜 너무너무너무 작아.
아, 옷 이쁘다.
아니 얼굴이 안 보여. 너무 멀리 있는 것처럼 보여. 너무 작아서 보여 지금?
옷 되게 이쁘다. 옷 이쁘다. 인형 같네.
얼굴이 너무 작아.
제이크는 진짜 어릴 때랑 얼굴이 똑같아.
진짜 실제로 엄청 담백하고 엄청 깔끔하게 생겼어.
진짜 귀공자야, 귀공자. 음. 뭐, 아니, 꽃받침이야?
꽃받침인 것 같아.
왜 자꾸 짧아지는데? 어?
아니 입장에 12시 넘어서 시작한 것 같은데 끝난 시간 칼같이 12시 15분이더라.
왜 자꾸 짧아지는데? 저거 다 잡아줘. 너 왜 이렇게 당첨돼서 손도 못 잡고 오냐고.
아, 내 말이 자리도 심지어 좋았는데. 괜찮아.
그래도 이렇게 실질적으로 본 게 어디야?
그러니까 엄청 가까이서 봤어.
진짜?
어. 애들 전반적으로 아일랜드 때보다 많이 컸어.
컸지. 니키는 하늘을 찔렀지. 오, 니키, 니키, 니키,
이제 니키 나온대.
니키, 니키. 어, 얼굴 더 작아졌나? 옷 너무 예쁘다. 오늘도 예쁘다, 옷이. 어, 너 다 봤어, 진짜 실제로.
응.
아, 세상에, 실제로 보다니. 와, 그걸 해내다니.
원래 이게 초심자의 행운이야. 약간 입덕하자마자 넣는 처음 오픈은 대부분 다 붙는 것 같아.
내가 하라고 했잖아.
응. 엄마가 앨범 한 장 사줬어요. 두 장은 내가 샀어. 멤버십도 내가 샀어. <laughs> 응원봉은 엄마 사줬어요.
응. 어, 세상에.
희승이가 공방 꼭 오래.
진짜?
그 관들 다 돌면서 엔진들한테 다 그러고 다녔나 봐. 정원이도 나가기 전에 여러분들 쇼케이스 꼭 붙길 이러고 나가던데.
대명 가지. 대명 가지. 니키 무슨 말 했어? 아무 말 안 했어?
니키 생각보다 말 많던데?
그래? 무슨?
말이 진짜 없는 게 희승이고.
아, 그거 보여줘, 빨리. 나눠서 들어간 건.
아, 근데 그거 얼굴 제대로 안 보여. 그건 아직 내가 못 옮겼거든, 울트라에서.
아, 그래? 그, 막,
봐봐. 일단 이걸 끊고.
응.
응. 안녕?